본인이 생애 최초 해당되시고요. 보금자리론으로 무조건 6억 미만으로 서울에 등기를 치고 싶다. 경기도 말고요. 그러신 분들이 한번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석을 나름 가렸어요. 깊숙하게 파는 것보다 5개 단지를 쭉쭉쭉쭉쭉쭉 빨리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번동주공 1단지입니다. 번동주공 1단지는요. 행정구역상으로는 강북구 번동입니다. 근데 이 맞은편에 장위 뉴타운이라는 26년 아마 저는 핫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올해 25년 이문 휘경 여기 보이시잖아요. 래미안 라그란데, 그 다음에 여기 이문 아이파크 자이 입주하고 있죠. 얘네가 지금 핫 키워드였는데 26년은 이제 장위가 주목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그래서 이 장위 뉴타운의 잠재력과 서울원 아이파크도 우리 광운대 역세권 앞에 분양을 했었잖아요. 여기 전매 제한이 좀 풀렸는데 피가 붙고 있어요. 주변에 이제 강운대라든가 이 맞은편에 장위라든가 그 다음에 마지막 뭐가 있어요? 여기 동북선 보이시죠? 동북선. 이 동북선이 생기면 왕십리역으로 갑니다. 왕십리역에 가면 이제 왕십리는 우리 또 교통의 중심이잖아요. 강남 가기도 편리하고. 지금 현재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이런 교통 호재, 이 앞에 시너지 낼 수 있는 장위 뉴타운 인근의 강운대 역세권이 편의시설도 많이 들어올 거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좀 좋아질 수 있을 것 같다. 번동주공 1단지는 재건축도 지금 가시권에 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투자성으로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만약에 좀 인프라가 부족하면 조금만 내려가면 미아 사거리 쪽으로 나가면 굉장히 지금 잘 돼 있거든요. 상권이 불편한 게 없다. 두 번째는 이제 노원구를 한번 봐야 돼요. 노원구가 가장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파요. 그래도 만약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좀 대단지 좋아하시고 일단 교통 불편하지 않아야 되고 강남 조금이라도 빨리 나갈 수 있고. 그래서 이 하계역에 가면요, 가장 선호 아파트는 사실 이 하계 장미 아파트입니다. 6억이 이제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 하계 장미가 아무래도 이제 하계 역세권이다 보니까 향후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역세권 용적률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단지긴 하지만 이제 6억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대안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데가 똥건영 벽산입니다. 여기도 이제 20평대가 마지막으로 우리 6억 미만으로 가능하다. 여기는 너무 많은 분들이 알죠. 그래서 이제 넣어봤고요. 중랑천도 끼고 있고 하계역으로 7호선을 이용할 수 있어서 그래도 유망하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친하게 지내는 인플루언서 분도 계세요. 이렇게 부동산 자문을 하시고 컨설팅 하시는 분인데 여기에 임장을 갔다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도 여러 선택지 중에서 여기를 또 추천해서 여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세 번째는 이제 또 구로구 안 가면 또 섭섭하죠. 우리 노원구가 우리가 왜 인기가 있죠? 7호선이 있는 거잖아요. 구로 두산을 한번 가볼까요? 이 구로 두산은요, 이 7호선 남구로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뭐 재건축 이슈나 이런 있는 단지는 아니고요. 거래가 굉장히 많고요. 이제 처음 시작하기에는 되게 무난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 걸음으로는요, 한 5분이면 이 대림역 으로 걸어갈 수 있거든요. 2호선을 타고 싶으시다. 걸어서 가면 이 대림역도 충분히 도보권으로 가능해요. 그래서 2호선으로 강남 출근하실 분, 아니면 남구로역으로 바로 가서 남구로에서 7호선으로 우리 강남권 학동 논현 강남구청 쪽으로 출근하실 분들 되게 좋고요. 여기는 가면은 신혼부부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이 주변을 다 돌아보니까 이 구로두산 아파트는 또 전통시장으로 갈 수 있는 이 후문 쪽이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뭐 마트 이런 데 일부러 안 가도 되고 조금 조금 이게 장거리 하실 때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 구로 사동 쪽도 좀 개발 압력이 좀 있는 동네예요. 그래서 주변이 조금 더 개발이 될 수 있는 확률도 있고, 그래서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자체는 바로 이쪽 가산 디지털 단지도 가깝고요. 구로 디지털 단지 구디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 가디나 구디 쪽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좋고, 그 다음에 길동 우성은 또 왜 넣냐면요, 여기는 또 강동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이제 좀 작은 평수가 되긴 하는데 포함을 시켜봤고요. 이 길동 우성 아파트는 이 길동역에서 가깝습니다. 가까운데 세대수도 800세대라 나쁘진 않은데요. 호불호는 있어요. 이 길동역이 영일동 쪽에 붙어있는 이 길동, 뭐 제가 예전에 한번 길동 삼익파크 얘기한 적도 있죠. 이쪽 라인이 아니라 천호 쪽에 가까운 길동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원래 상권이 직장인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상권이라서 조금 어린 자녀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좀 호불호가 있어요. 상권이 있어서 너무 편리하다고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아 나는 그래도 이런 데는 좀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여기가 좋은 게 여기 보시면 바로 초등학교를 바로 지척에 두고 있어서 학교 보내기는 괜찮거든요. 주변이 뭐 학원가라든가 그렇지는 않다는 점, 그런 장단점이 있다. 물론 강동구라는 장점, 그 다음에 우리 5호선 길동역에서 한두 정거장을 가면 우리 천호역을 만나잖아요. 8호선을 타고 잠실도 금방 접근할 수 있는 점, 이런 것들이 장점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또 중랑구가 또 빠지면 6억 이하에서 섭섭해서 중랑구도 여러 선택지가 있었는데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신내 6단지가 이런 분들 좋아요. 나 정말 쾌적한 데 살고 싶어. 그러면 신내 6단지를 한번 바로 한번 임장을 해보세요. 많이들 얘기합니다. 뭐 신내 4단지가 뭐 7호선도 먹골역도 걸어갈 수 있어서 좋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한정거장은 환승하면 되니까 동화산역 앞에 깔끔하게 정비된 느낌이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1600세대 넘어가고 여기는 상권이 좋습니다. 보세요. 홈플러스 있죠. 그리고 이 앞에 자체가 이 상권에 이제 파리바게뜨가 들어가 있는 상권은 북적북적하다는 거예요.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도 이 상권을 많이 이용하시고 계시고, 자연환경도 이제 뭐 빠질 수 없죠. 이 뒤에 공원이 있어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깔끔한 느낌의 실거주 편의성으로 6억 이하 보시기에는 이 신내 6단지가 좋고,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 아파트들이 아 지금 사면 2배 오릅니다 이런 말은 못합니다. 그래도 나름 점들을 가지고 어느 정도 우리 최소 인플레이션 헤지는 해야 되잖아요. 이 앞으로 흐름에 따라서 그래도 차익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제 기준에 한번 6억 미만을 한번 정리해봤어요.
가장 어려운 상담이 바로 이 6억 미만입니다. 이 호불호가 되게 강하시고요. 이 사람이 이제 첫 집이다 보면 여러 가지들을 많이 고민합니다. 거기에서 본인한테 합당한 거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은 서울 6억을 찍어봤지만 경기도에 6억 미만 유명한 데 많잖아요. 우리 수지도 있을 거고 평촌가도 있을 거고 구리가도 있을 거고 그런 데 가서도 옥석 고를 만한 데가 있거든요. 경기도도 한번 6억 미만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것도 한번 제가 한번 따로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을 챙겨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